뒤에 추우세요? 그 뒤에 추워?
그냥 춥게 가는 거지 뭐.
안 추워, 안 추워. 준성 추워?
뒤 추우면 어떡하게?
문 열어줘.
시원해 시원해.
<laughs> 반갑습니다. 지금 저는 양평 휴게소에 와 있고, 일본을 다녀오고 나서 일월 달에 혼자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었는데 한 팔 일 정도 다녀왔는데 눈을 좀 보고 싶어가지고 제주도 여행을 갔는데 눈은커녕 너무 더워가지고 반팔을 입고 다닐 정도로 더웠어서 눈을 올해 사실 겨울에 많이 못 본 것 같아서 태백산을 오랜만에 같이 한번 등산하는 여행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태백 쪽에서 관광을 하고 아마 내일쯤에 태백산을 향해서 등산을 하러 갈 것 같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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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인사를 왜 이렇게. 야무지게 섰네? 배고팠어?
어, 아니 우리 셋이 먹을 거, 아 넷이 먹을 거 샀어.
아, 내시 먹을 거 산 거야? 뭐 샀어? 준성이가 샀어?
이건 내가 다 샀다.
아, 그래? 태백 가서 각자 하나씩 사면 되지.
아니 이제 시원이가 이제 저녁 사겠지. <laughs> 저녁은 한우.
<laughs> 어, 내가 사는 거야? <laughs> 소금 뿌렸어? 설탕 뿌렸어?
야, 이거 설마 설탕이야?
설탕 뿌렸지. 설마 설탕이냐고? 원래 설탕 아니야?
나도 잘 몰라.
난 뭘 뿌려도 뭘 할라 했어.
<laughs> 야, 이거 어떤 게 어떤 거냐? 이게 네 거야?
어, 나는 둘 다 빨았어.
동시에 빨았다는 거야?
어.
아, 표현이 좀.
나 하나만 빨려고 그랬는데 이게 잘 안 벌려져가지고 그냥 두 개 넣었어.
<laughs> 어. 많이 빠는 걸 좋아해? 태백 버스터미널 저기 보인다.
아, 그러네.
사이에. 와, 건물 진짜 오래됐다 저거는.
와, 진짜 옛날 건물이다.
야, 너 피아노 한번 쳐라. 그래, 쳐봐. 너, 너 치고 싶은 거 뭐 애니, 애니 수준? 아, 그래, 빨리 가자. 봤어, 봤어. 이제 알았어. 부끄럽다. 얼굴 빨개진 거 봐.
그러니까
<laughs>
이모네 식당.
멸치 칼국수가 육천 원. 혹시 여기 주변에 좀 먹을 만한 밥집 괜찮은 데가 어디 있을까요?
시장 쪽 가봐야 될 거예요.
시장 쪽이요? 감사합니다. 저기요! 아래 가면은 시장이 나온대. 시장이 좀 먹을 게 많대요. 시장으로 가보자. 어. 어, 자유시장. 오! 재밌겠는데?
너 몇 섭이냐?
<laughs> 오. 어? 어? 좋은데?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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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어, 이거 맞네 식당, 여기 식당.
가보자, 가보자. 아, 여기가 다 음식점이었네.
아니 새우젓 있어. 다대기도 있어.
아니 뭐 시장이라고 해서 다 맛있는 건 아니니까.
감소신. 나 마늘 넣고가 많이 좀 달라졌어.
뭔가 대단한 맛이라기보다는 그냥 순수하게 끓여낸 맛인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있잖아.
왜 움직이 생각해야지.
이거는 말아 먹어야 되는 맛이야. 이제 내가 군대 있을 때 원사분이 그런 말씀하셨어. 국밥을 안, 아니 말아 먹는 거라고.
국밥은 말아먹는 게 아니다.
안 말아 먹으면 상놈의 집안이야. 먹어본 적이 없네. 근데 그 당연히 그냥 그 하시는 말이겠지 뭐.
실비.
진짜로 실비가 무슨 뜻이야 여기? 어? 아 황지 자유시장에만 있는 이름이네.
어 그래?
진짜로? 정육식당이라는 뜻을 여기선 실비식당이라고 한대.
아, 아 여기 야 실비가 많아. 여기 곳곳에 있어. 여기 보면은 다. 야 우리 여기로 가보자. 여기가 그나마 보니까 좀 먹을 거 좀 있는 것 같아.
호떡 가위바위보에서 사자.
안녕하세요. 호떡 호떡 얼마예요?
호떡 얼마예요? 하나에?
오.
네 개, 네 개는 얼마예요? 계좌이체 돼요?
가위바위보.
이천구백 원 해주시면 안 돼요?
일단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야, 잘 먹을게.
잘 먹다.
네, 사장님 더 올리셔도 돼요. <laughs> 저희 오천 원에 먹을게요.
호떡 하나씩 먹자. 네, 감사합니다. 오. 아니야, 설탕 속을 엄청 많이 넣어주셔가지고. 아, 잠깐만. 실비 모듬이 그 정도 하거든? 네?
아, 내가 문해설사인데 도와줄 일이 없어서 물어보는 거예요.
네. 아, 어디 다른 데 갈 만한 데 있을까요? 아, 아니야, 거긴 아직 안 갔어요.
저희 단골 갔다 왔어요.
네.
눈 조각도 있고 차 있어요.
네, 조각 보고. 차 있어요.
그럼 일단 그거부터 보고 와요.
볼 때는 많아요. 용연동굴도 있고 태백 지도 하나 드리지.
네. 아, 예, 저 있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다 도망가.
뭐 하기로 했어?
그게 아니라 그냥 그 어딜 갈지를 알려주신다고 해가지고, 아니 동굴, 그 용연동굴?
뭐 필요한 거 있어? 어. 근데 우리 어차피 어, 어.
거기 가, 거기도 가볼만 하다 그러고. 단골 어디냐, 단골. 아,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단골 광장.
아, 여기네. 어, 여기.
야, 여기 있다. 태양의 후예 촬영지 너 가고 싶다는데.
어, 나 여기 가고 싶어.
어, 괜찮아 보이는.
근데 뭔데 저게?
뭐 있는 거야?
이게 끝인 거 아니야?
이게 그 거기 태양에서 실제로 어디 가상의 나라에 가서 그 파견을 가는 게 나오거든? 그 왜 해외처럼? 그 해외처럼 꾸며놨을 거야.
국민 국민 탄탄파크로 갔어?
아.
진짜 너무 좋아.
가지 마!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오호. 사, 사십 분이요?
고정하시면 돼요.
이 동굴은 우리나라에서 최고 높은 데 위치한 자연석회 동굴인 용연동굴이에요. 어, 우리 동굴의 길이는 팔백이십육 미터 다녀오시게 돼요. 구도에서 약 십일 도 정도 되고, 겨울엔 들어가면 따뜻하게 느껴지고 여름엔 들어가면 시원하게 느껴지고, 그 다음에 생물은 서른여덟 종이 사는데 대표적으로 관박쥐다.
그래, 따뜻해. 시원하고.
관. 박쥐 볼 수 없어.
어?
야행성이라서 밤에만 움직이고 그놈들이.
아, 네.
부지런한 애는 없어요?
예?
아, 예, 무시하셔도 돼요, 무시하셔도 돼요, 무시하셔도 돼요.
무시하셔도 돼요. 무시하셔도 돼요.
이상한 소리 많이 해갖고.
들어가면 큰 광장이 있는데 높이가 삼십 미터, 넓이가 오십 미터, 길이가 백삼십 미터 되는 큰 광장에 오색이 찬란한 분수대를 설치해 놨어.
와, 씨. 아,
바깥 세상에 비슷하게 닮은 데다가 재밌게 보라고 이렇게 써붙여 놨어요. 이렇게.
아, 네네.
자, 파이팅 한번 하고.
네. 화이팅! 화이팅!
자, 사랑합니다.
아, 사, 사랑합니다. 크게, 크게, 크게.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와. 너네 옛날에 동굴에서 살아남기 봤냐?
맞지?
어. 와. 오, 저게 분수구나. 이게 아까 그 말씀하신 그 엄청 넓은 광장이라는 건가? 계속 나오는 건 아니구나. 와, 와, 맘모스래, 맘모스.
뭐야, 씨, 어디가 망했어?
그냥 대충 상하 보이는 거를 맘모스라고 한 것 같은데?
어.
어, 나 같은 사람은 키 닿겠다, 여기 안 되겠다. 나 같은 사람은 조심해야 돼.
너 점프, 너 점프해도 돼.
나, 나 같은 사람, 야, 야, 이런 데 봐봐, 이런 데 봐봐. 닿잖아. 나 같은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고, 이렇게.
뭐야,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할 필요 없어. 일로 가면 되잖아.
네. 아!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용의 침실! 약간 눈, 입, 코 약간 잖아.
응?
에? 너무 억지냐?
사람 똥 같은데?
아, 근데 차라리 안 틀어놓는 게 조용하고 좋겠는데?
어, 나는 비주얼.
아.
어, 싫어. 어, 야, 이거 천장이 이렇게 무섭다.
머리 조심.
이게 저, 저 살이 좀 컸는데. 어, 야, 이거 좀 많이 굽혀야 된다.
오, 오, 여기는 좀
어, 느낌 있는데?
좀 있어 보이는데?
view가, view가 괜찮은데?
야.
한국은 부족한 것 같기도 해.
어?
산소 부족.
산소가 부족하다.
산소가 부족하다고? <laughs> 야, 이거는, 아, 씨.
뭐야, 씨. 아니, 가는 길 또 일로 가야 되나?
이거, 아, Gateway to hell.
나 사실 내일 대비해서 혼자 가는 거야.
Hell gate, hell gate. 야, 뭔 소리야? 어, 깜짝이야, 씨. 아, 씨, 깜짝이야, 씨. 환희. 환희와 브라이언. Fly to the sky.
어, 입맞춤? 키스래. 어, 이건 인정.
어딨어? 어디? 와, 안 보여지.
뭐, 뭐가?
여기, 여기 둘이 저기 막 바위끼리 만났잖아.
아, 맞네.
이렇게 들이댄다 이런 느낌이잖아.
절묘하게 안, 절묘하게 안 닿았다. 이 못 맞추는 건 왜 되는 거냐?
차라리 나였으면 제목 빼빼로 게임.
아,
빼빼로 게임 일 등.
환희.
그러니까 이게 왜 환희야? 아, 아 이게 손가락 모양처럼이라고 생각하는 건가?
발기 아니야, 발기.
아이씨.
아, 씨, 이거 좀.
아우 씨.
야, 우리, 너도 이 도전은 잘했어.
오, 야, 근데 땀나.
나 힘들어.
아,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빡세냐? 아, 낙타성 저런 거 그 사막에 있는 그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어, 쟤네 낙타같이 생겼는데?
어, 그러네. 낙타 같네, 진짜.
저거는 약간 등, 등도 살짝 튀어나와 있고.
그러니까. 와, 근데 진짜 크다, 여기는. 아, 야, 우리 다 왔다. 아까 입구로 일로 들어온 거야.
아.
와.
그거 진짜 궁금해.
네. 아, 힘드네. 감사합니다. 네. 물 좀 먹자.
옆에 가면 환희가 있잖아.
아, 아니요.
키스하면 기분 좋잖아, 젊을 때, 그치?
아, 그렇죠.
네.
그 환희가 있으니까 맞더라고, 매치가. 그래서 나는 거기를 좋아해.
아, 아.
그럼 키스 저는 낙타던데 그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낙타는 뭐가 모르지 뭐 나는 그 의미는. 응, 응, 응.
네네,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자주 가요.
네. 너는 진짜 미친놈이냐. 너는, 너는 진짜, 너 왜 그러냐, 너.
너 진짜 T구나. 너 진짜 극T야, 극T.
아, 근데 진짜 재밌었다. 오, 동... 태백 가면 동굴 한번 가보라야겠다.
재밌네.
이색, 되게 이색적이다.
어, 어, 이거, 어. 야, 근데 이거 우리끼리 와서 재밌을 수도 있어.
이렇게 한적할 때 오면 약간 스릴 있을 것 같은데.
에? <laughs>